뉴스엔 글 황수연 기자, 사진 이재하 기자. 배우 정은우가 파트너 윤진이를 칭찬했다. 삼월 십칠일 종영한 투티비 주말 드라마 하나뿐인 내 편, 극본 김사경, 연출 홍석구은 이십팔 년 만에 나타난 친부로 인해 인생이 꼬여 버린 한 여자와 정체를 숨겨야만 했던 그녀의 아버지가 세상 단 하나뿐인 내 편을 만나며 삶의 희망을 되찾아가는 드라마다. 첫 회 시청률 이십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고, 지난 십일 방송이 자체 최고 시청률 사십구 점 사 퍼센트를 기록, 무려 오십 퍼센트에 육박한 시청률로 큰 사랑을 받았다. 이십일일 뉴스엔과 종영 인터뷰를 진행한 정은우는 아직 실감이 안 난다. 사실 어제 낮잠을 자는데 세트장 촬영 꿈을 꿨다. 제가 엔지를 엄청 내더라, 웃음. 일어나서 보니 수요일이었다. 매주 목요일 금요일마다 세트 촬영을 했던 걸 몸이 알고 있나 싶었다. 시원섭섭하다, 는 말로 운을 뗐다. 마지막 회 시청률 오십 퍼센트를 넘지 못한 데에 아쉬운 마음이 조금 있다, 고 답했다. 정은우는 사실 최수종 선배님이 처음에 사십팔 퍼센트를 예상한다는 말을 했을 때 아무도 믿지 않았다. 그런데 사십삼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가 넘더니 어느 날 훌쩍 사십구 퍼센트를 넘었다. 그런 걸 생각해보면 상상 이상으로 사랑을 받은 것 같아 기쁜 마음이 더 크다, 고 말했다. 드라마의 인기 비결으로는 공감을 꼽았다. 정은우는 고령화 사회가 되지 않았나. 노인을 모시는 자식들, 그 가족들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했던 것 같다. 할머니의 치매 문제도 마찬가지다. 감성 자체가 트렌디하거나 젊지는 않았지만 드러나지 않은 가족의 감정들을 섬세하게 만진 드라마가 아닐까 싶다, 고 설명했다. 막장 드라마, 욕하면서 보는 드라마 라는 시청자들의 반응에는 영화 같은 일 들이 현실에서 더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꼭 막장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고 했다. 그는 저희 이야기보다 더한 가족사들이 많은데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다. 어떤 분들은 차화연 선배님이나 윤진이 씨가 굳이 저런 말까지 해야 하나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말하지 못했던 시청자들의 속마음을 긁어주지 않았나 싶다, 고 털어놨다.
극중 악역으로 욕을 많이 먹었던 윤진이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도 내비쳤다. 정은우는 연속극 연기는 아무래도 미니시리즈에 비해 설명적인 요소들이 많다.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은 부분들이 더러 있어서 윤진이 씨가 조금 힘들어할 때가 있었다. 고 회상했다. 그는 그럴 때마다 감독님은 전체적인 구성을 볼 때 장다야가 그렇게 해야 밸런스가 잘 맞는다 면서 잘 다독여주셨다. 연기적으로 디렉팅도 너무 잘해주셔서 완성된 편집본을 보면 배우들 모두 고개를 끄덕였다. 이번 작품으로 저와 윤진이 씨뿐만 아니라 모두가 많은 배움을 얻은 것 같다. 고 말했다. 끝으로 정은우는 제대 후 복귀작으로 삼 년 만에 시청자들을 만났는데 너무 큰 사랑을 받아서 믿기지 않는다. 또 워낙 친했던 이장우와 웃어라동 해야 이후 다시 만나 반가웠다. 둘 다 복귀작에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 드라마를 하게 돼 큰 복이라고 생각한다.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 고시 청자들에게 고마움을 전했다. 뉴스엔 황수연 에스유아이.